이 황구는 지금 20개월 차 들어가는 이름은 진호이고, 이 진도견협회 9개월째 전람에서 진일석은 한 개입니다. 개가 상태가 모든 게 봐서 진돗개로서는 이 정도는 돼야 그래도 개라고 할 수 있는 정도입니다. 한번 잘 보세요. 모질이고 모든 어느 분야에서 이 정도 되는 개가 있으면은 한번 같이 한번 겨뤄보고 싶은 생각도 있습니다. 저쪽 앞으로 한번 봐. 개 앞으로 봐봐. 앞으로 봐봐. 앞으로. 일어나. 일어나. 이 일어난 개 자세나 한번 모두를 한번 자세히 한번 봐주세요. 그늘이 자꾸 쉬네. 이리 보자. 이런 진돗개를 지금 이런 진도견 보실 수 있으면은 저희들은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유심히 한번 봐주세요. 저희 집에서 자견들을 전부 배출한 개들이기 때문에 이 <clears throat> 진도견 하면은 이 정도 수준은 돼야 그래도 개라고 얘기를 할 수 있지. 야, 인물 한번 구경 한번 제대로 한번 오늘 한번 멋지게 한번 보여줘봐. 이리 봐봐. 진호, 고개 들고, 고개 들고. 요즘 진돗개 이만한 개 한번 있으면은 구경 한번 하고 싶은 생각뿐입니다. 진호, 진호, 꼬리 한번 들어봐. 옳지. 꼬리 들고, 꼬리 들고,
좋아요.
꼬리 들고, 꼬리 들고. 이리 봐봐. 꼬리 한번 들어봐. 옳지. 꼬리 들어. 꼬리 들고 이쪽으로 한번 봐봐. 개 안색이나 뭐 모든 면에 이만한 개는 찾아보기 요즘 정말로 힘들 겁니다. 고개 들어. 나대지 마. 고개 들고 이리 봐봐.
좋아요.
정말 이런 개들만 보존이 되어 준다면은 저희들로서는 참 더 바랄 게 없지요.